가장 좋은 거는 일단은 미뤄졌던 일이 이루어지는 거. 아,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왜 안 되지 안 되지 했던 소원성취라고 그러죠. 내가 진짜 바라던 일, 그런 게 이루어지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이분들 다 좋으세요. 괜찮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도원사 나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잘 지내셨죠?
네, 저는 뭐 항상 똑같이 지냈습니다 선생님.
<laughs> 바쁘시게?
<laughs> 맞습니다.
응, 네네.
자, 선생님도 저희가 이제 새로 시작했었잖아요.
네네. 네.
오늘은 이제 남들보다 좀 빠르게 좀 신년이 다가오고 있어서 좀 2026년 이제 병오년 말의 해인데, 그쵸.
네. 어, 어, 음. 그쵸. 붉은 말에 해죠. 어,
그래서 이 운기를 남들보다 좀 빠르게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어떨까?
음, 음, 좋죠.
괜찮을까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왜냐면, 네, 자, 저기, 병오년 운기가 벌써 들어온 사람도 있으니까.
아, 그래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오늘은 좀 남들보다 좀 빠르게 좀 알아볼 텐데, 그럼 첫 번째로 쥐띠분들 먼저 한번 2026년 운기를 알아볼 건데요.
음, 음, 네네.
그 전에 이분들만의 특징 먼저 한번 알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쥐띠라고 그래서 다 똑같은 성향은 아니지만 항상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도 이렇게 하는 건데, 오늘 느껴지는 거는 이분들이 되게 소극적이고 조금 착하신 분들이 거의 많아요. 그리고 상당히 부지런해.
음,
그리고 예의가 되게 바르고 남들을 배려하는 그런 심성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서도 되게 이 행동이 빨라. 남들 2시간 일할 거 이분들은 1시간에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게 부지런함.
음,
부지런하면서도 이 몸이 빠르다는 그 느낌이 와요.
좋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그러면은 사람들과의 관계적인 부분은 좀 괜찮나요?
네네. 어우, 다정하고 예의 바르고 배려심도 되게 좋고, 그러니까 나보다는 상대방을 위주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베푸는 성향분들이 많아요.
네. 어, 좀 남을 좀 배려하고 남을 위한 좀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다.
그렇죠. 그렇죠. 많이 고생을 하고, 이분들이 쥐띠분들이 전체적으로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고 성실한 분들이 많아요.
좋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신년 운세 들어가 보기 전에 지금 2025년 을사년이 좀 연말로 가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럼 이 한 해가 좀 어떻게 흘러왔고 좀 어떤 식으로 이 한 해가 마무리가 좀 되고 있는지.
예. 이분들이 삼재를 겪으신 분들이잖아.
네네.
그래서 몸으로 치시고 금전으로 치신 분들도 있고, 거긴데 거기에 비해서 또 몸을 쳤는데 금전은 또 풀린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대체적으로 삼재를 겪으셨어도 원숭이띠하고 용띠보다는 덜 친 분들이에요. 근데 그래도 하반기에, 이번 상반기에 하반기에서 작년 올해까지 몸으로 좀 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기운에서 많이 벗어났다고 보여지거든. 삼재가 앞뒤로 있기 때문에 5년이란 말이야.
음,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조금은 답답하신 분들이 있는 걸로도 보여지는데, 그래도 상반기, 하반기 들어서부터 많이 좀 그래도 내가 뭐 일거리라든지 뭐 이렇게 영업이라든지 뭐 하는 게 좀 바쁘다는 소리가 이렇게 나온다 소리가 나와. 그 이 붉은 말 해운년에서도 조금 그러니까 나이별로 좀 다르지만 그래도 운기가 나쁜 운기는 아니에요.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자세히 알아가 볼 텐데요.
네.
그러면은 이 2026년에 쥐띠 분들의 운기는 좀 어떻게 좀 흘러갈까요, 선생님?
전체적으로 이제 뭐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띠별로 이제 들어가 봐야지 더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나이대별로?
그렇죠. 왜냐면 이게 환경이 다 다르잖아.
알겠습니다. 그쵸, 그쵸.
응.
그럼 선생님이 한번 정리해 주실 때 나이대별로 한번 이 새해 운기를 한번 요청해 봐도 될까요?
네네. 예, 예, 그게 더 정확하죠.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나이대별로 한번 선생님이 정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죠.
네.
그러니까 그래도 잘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영상 찍는 걸로 인해서 좀 심실어서 열심히 사시면 그것도 좋은 일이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올해 지금 보고 싶은 그러니까 어린 사람들은 한창 공부하는 사람들이고 가능성 있는 사람들이고 부모 밑에 있기 때문에 굳이 점사를 볼 이유가 없어요. 그쵸?
그쵸. 운기가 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제가 31살부터 한번 괜찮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병자생이에요. 31살 1996년생.
네네.
요 분들은 직장에 그러니까 지금 붉은 병오년을 맞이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빠르게 이렇게 생일이 이렇게 오신 분들은 벌써 하반기에도 좀 운기가 상승하는 운기인데, 이제 2006년도에 들어서면서 승진수가 상당히 좋아요. 내가 성취하는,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내가 일의 성과에서도 인정을 받는 해운년이 될 것 같고, 이 투자나 왜 요즘 뭐 주식을 한다든지 코인을 하다든지, 또 의외로 또 젊은 사람들 투자 파는 사람도 의외로 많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그쵸, 그쵸.
생각보다.
네네.
되게 나이 드신 분들에 비해서 요즘 젊은 사람도 너무 똑똑해.
그쵸.
그래서 투자 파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그런 운기도 되게 좋은 성과로 보여져요.
네. 음,
병오년에. 그래서 이렇게 좀 이 31살 되시는 이 병자생들이 되게 섬세해. 섬세하면서도 조곤조곤하게 차분하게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병오년에는 되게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이대가 말씀해 주시는 게 새해 기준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새해 기념 2006년 병오년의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laughs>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는 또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1984년 43세예요. 갑자생.
네네.
이분들도 시험이나 이렇게 자격증이나 승진수에서 좋아요. 말의 해운년에 다들 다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또 문서의 운기도 괜찮아요. 43살이시면은 문서가 있는 부분에서는 결혼의 문서가 될 수도 있고 직장에서 승진의 문서가 될 수도 있고 내 집을 마련하는 문제에서도 조금 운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런 부분도 괜찮고 내가 목표하고 투자한 거, 그러니까 그 전에 조금 미뤄졌던 일들이 성과를 나는 해운년으로 보여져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운기가 많이 상승하고 있는 부분이겠네요.
많이 그러니까 고생했잖아. 그 삼재라는 것에 매여서 내가 조금 일이 이렇게 delay가 되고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운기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내가 조금 이제 사람 있잖아.
음,
이 인생이 굴곡이라는 게 있지 일직선은 없잖아요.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이제는 살짝 올라가는 거지.
음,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네네.
자, 그러면은 또 다음 나이대 한번 넘어가 볼까요?
1972년 55세 임자생.
네.
이분들이 고생을 진짜 많이 하신 분들이야.
아,
정말 내가 노력을 해도 나는 인생이 삼재야. 입에 달고 사신 분들이 임자생들이 그런 분들이 많게 느껴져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이분들도 바쁘다는 소리가 나와. 참 고생 많이 하고 정말 진짜 열심히 살아왔어.
음,
근데 성과는 별로 없었어. 근데 이분들이 좀 늦복이 있으신 분이고 자식복이 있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쁘다는 소리가 나면서 하면서 직장에서도 승진해서 좀 처진 부분에서도 좀 이제는 승진도 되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도 진짜 진짜 막 진짜 새벽 5시에 남들보다 더 부지런하게 정말 막 머리 굴려가면서 열심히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 빛을 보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기대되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
음, 좋습니다. 그럼 대체적으로 약간 쥐띠 분들은 많이 좀 좋은 운기가 좀 많나 보네요.
이분들 55세 임자생이 이분들도 결혼의 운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초혼을 요즘에는 늦게 결혼을 하는 추세잖아.
네네.
근데 그러니까 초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재혼을 하시는 분들 있고, 그러니까 뭐 남자분들은 여자가 없었다면 여자친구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여자분도 남자친구가 없다면은 올해 2년자가 들어오는 해운년이기도 해요.
알겠습니다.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다.
이분은 늦게, 이 임자생들은 늦게 발복을 하는 운기이기 때문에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1960년생 67세.
네네.
이분들, 그래도 67이라도 요즘에는 나이가 60이 넘었고 70이 넘으셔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트워크라든지 자기 사업이라든지 또 나름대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뭐 투자라든지 해서 이익을 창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도 올해 수전에서는 금전의 운기나 투자나 뭐 이런 그런 거에서 내가 성과를 보는 해운년이거든. 괜찮아요. 근데 긴 장거리 여행 같은 거 이제 해외라든지 요런 데 이렇게 내가 이렇게 시간이 많이 투자돼서 가야 되는 곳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거기에서 조금 건강상으로 조금 탈이 나는 형국으로 보여지거든요.
음,
그런데 그런 거만 자진하시고, 그리고 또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이제 나이가 있는 67세의 나이에서는 내가 어떠한 성과를 보면 주변에서 시기 질투가 들어와요. 나는 힘든데 너는 지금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 라든지 이런 식으로 시기 질투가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을 잘 좀 너그럽게 그냥 이렇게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그냥 흘려 보내시고, 또 이분들한테도 귀인, 그러니까 뭐 이런 거를 어떤 아이템이 있어, 요거 한번 해봐, 이런 귀인의 그런 운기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말년에 잘 이렇게 활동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나이대별로 한번 정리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좀 총합적으로 들어가자면 쥐띠 분들은 전체적으로 좀 어떤 운기가 좀 가장 좋다고 보는 건가요?
네네. 가장 좋은 거는 일단은 미뤄졌던 일이 이루어지는 거. 내가 맘먹고 뜻먹고 진짜 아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왜 안 되지 안 되지 했던 소원성취라고 그러죠. 내가 진짜 바라던 일, 그런 게 이루어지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이분들 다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근데 좀 상충이 좀 낀 말하고 이제 상충은 껴 있어요. 조금 부딪히는 그런 좀 어긋나는 게 있기 때문에 좋은 거 있으면 나쁜 것도 얘기를 드렸잖아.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라는 얘기야.
알겠습니다. 또 사람이 또 좋은 것보다 좀 조심해야 될 거 먼저 알고 넘어가면 좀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마냥 좋을 수는 없어요.
그쵸, 그쵸.
가다가 조금 그래도 쉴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항상 뭐 계속 다 좋을 수는 없지, 인생살이가.
그쵸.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저는 저희가 이제 쥐띠분들의 2026년 병오년 새해 운기 한번 알아봤는데, 선생님께서 나이대별로 좀 정리를 해주셨어도 좀 같은 나이라도 좀 사람마다 편차가 심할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네네. 네네. 심하죠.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환경에서도 그렇고 어느 정도 내가 노력하느냐, 그 운기에서 물결을 잘 타느냐, 갈림길에서 내가 이거를 선택을 안 했으면은 아무 일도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도전하고 내가 성취하는 부분에서도 좀 이분들이 좀 섬세하고 소극적인, 전체적으로 좀 소극적인 성향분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좀 요번에는 좀 용기 내셔서 과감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렇게 조금 앞으로 좀 이렇게 추진력 있게 좀 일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별 상담으로 이어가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연말 다가오니까 연말 인사 겸 마지막 인사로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네. 네. 아직 을사년 그래도 몇 개월 조금 남았지만 그래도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응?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힘내시고 용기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